자, 육 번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가 주어졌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그랬으니까 항등식이야, 항등식. 항등식이고, 물론 항등식 같은 경우는 풀이를 우리가 이제 두 가지로 할 수 있어. 뭐냐면 계수를 비교하거나 아니면 어떤 수, 숫자를 대입하거나. 그냥 뭐 계수 비교하면 끝날 것 같은데, 미분하면 삼 에이 엑스제곱이고 이거 제곱한 거고, 그 다음에 x에다가 에이엑스 삼 승 플러스 b 이렇게 된 거고, x 이게 영이지. 그럼 이게 이제 모든 실수 x니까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 사 승으로 묶어주면 여기는 삼, 아, 구 에이 제곱, 구 에이 제곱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 x로 묶어주면 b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에 관계없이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면 여기 둘 다 영 돼야 돼. 그러니까 a 값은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고 b 값은 마이너스 일이 돼서 a, b 곱하면 구분의 일 해서 사 번이 답이야. 그 다음 칠 번은 에프 프라임 삼이 영이래. 에프 프라임 삼이 영이고 영에서 접한다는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이차함수잖아. 그 이차함수는 위볼 아니면 아볼이야. 위볼 아니면 아볼, 최고차항계수에 따라서. 그럼 미분계수 영 되는 지점이 여기 하나뿐이 없거든? 그러니까 얘는 결국 무슨 소리야? 꼭지점의 x좌표가 삼이라는 거야. 그리고 에프엑스 위의 점 일, 에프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 y는 이엑스래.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자, 일, 에프 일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얘래. 그러면 일, 이를 지난다는 거지. 왜냐면 일, 에프 일도 얘가 지나는 점이니까. 맞지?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에프 일은 이라는 거고 에프 프라임 일은 이라는 거지. 느낌 알겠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조건이 에프 프라임 삼은 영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에프 프라임 삼 영이라는 것은 축이, 축이 x equal 삼이라는 거야. 그럼 내가 에프엑스를 자, 수식으로 놓고 푼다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미지수. 미지수는 무조건 세 개 상, 세, 저기, 두, 네, 세 개 이상 되면 안 돼. 최대 두 개. 이렇게 놓을 수 있다고. 그럼 내가 이제 요 조건을 이용해서 a, b를 구해낼 수 있어. 자, 일을 집어넣으면 사 에이 플러스 b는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가 되는 거고, f prime x 구해보면 두 배의 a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 돼서 f prime 이 값, 여기 f prime 일이지. f prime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 에이지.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이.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 다음 a에 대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b 값은 얼마 나오냐면 이 사 나오네. 그죠? b 값은 사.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라는 것은 저렇게 되는 거고, 그럼 지엑스는, 지엑스는 F, 에프 이엑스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여기다 이엑스 집어넣으면 되지. 이 자리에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G prime 마이너스 일엑스 구하랬으니까 G prime X 미분하면 마이너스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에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 앞으로 내려와. 그럼 마이너스 일 되지. 이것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일 승 되고, 중요한 건 이 안에 거 있지. 안에 거 다시 미분해야 돼. 다시 미분해야 되기 때문에 미분하면 이야. 이게 합성함수 미분이라 해서 원래 미적분에서 배우는 건데, 우리가 다항함수에서 기본적으로 ax, a 플러스 b의 n승 이거 미분하는 건 정도는 배우거든. n에 ax 플러스 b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여기에 곱하기 a 요거 미분하면 되는 거야.
속미분. 됐지? 요 정도면 상식적으로 좀 알아두면 편할 거고, 그 여기에다 지금 뭐 집어넣으래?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라는 거니까 결국 내가 구하고자 하는 g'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여기 곱하기 이 계산하면 십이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야. 팔 번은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주어서 다항함수라 주어서 다항함수라 주어지면 뭐 말할 것도 없어. 크게 따질 것도 없어. 왜냐하면 다항함수라 주어지면 다 미분 가능 함수이기 때문에 이로 가면 영으로 가니까 얘도 영으로 가야 되겠네. 그러니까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에프엑스, 에프이가 일이라는 거지. 왜냐면 여기다 이 대입하면 에프이가 일이라는 소리니까 이거에 엑스 마이너스 이, 얘가 오. 그럼 결론은 에프 이가 오 이 소리지. 그러니까 두 가지 정보를 준다는 거 알 수 있고, 이부터 사까지 평균 변화율이 저, 쟤랑 같다 그랬으니까 사 빼기 이분의 에프 사 빼기 에프 이, 이거의 평균 변화율이 뭐랑 같다는 거야? 이분의 일의 에프 이. 에프 이가 오니까 이분의 오랑 같다는 거고, 이, 이 약분 쳐주면 에프 사, 에프 이는 일이니까 얘가 오가 되는 거지. 따라서 에프 사는 육. 아무것도 아니지. 일 번. 다음 구 번은 에프엑스가 삼이고, 자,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지. 그러면 얘를 또 다항함수야. 다항함수는 뭐라고? 미분 가능 함수야. 따라서 h가 영으로 갔을 때 f의 삼 플러스 h 빼기 에프 삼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이것에 f의 삼 플러스 h 플러스 에프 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에이치라 했으니까 얘가 지금 h만 필요하잖아. 삼 플러스 h 빼기 삼 미분계수 정의식. 그럼 이에이치니까 여기다가 곱하기 이 해주면 되겠네. 자, 이것이 얼마? 십육이라는 거지. 그러면 지금 요, 요것이 뭐냐면 미분계수 정의식이잖아, 이게. 따라서 제가 f prime 삼 되는 거고, 곱하기 h 영으로 가면 쟤는 이 에프 삼 이분의 이렇게 되겠네. 얘가 십육. 따라서 f prime 삼 곱하기 에프 삼이 약분될 거고, 얘가 십육이라는 거래. 근데 얘가 이라고 주었으니까 얘는 팔이네. 그럼 답은 삼 번. 자, 십 번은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같이 주어졌어. 극한식이 두 개 주어졌고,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정보는 에프 일, 에프 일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에프 일이라 쓸 수 있으니까 이건 미분계 정의식이잖아. 그럼 에프 프라임 일도 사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로 가면 영으로 가고, 여기도 수렴하니까, 수렴하니까 여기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결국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에프 일 더하기 지 일이 영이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면 얘는 삼이네. 따라서 지 일 값, 지 일 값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에프엑스 어, 빼기 에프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지엑스 빼기 지 일. 자, <clears throat> 미분계 정의식으로 만들어준 건데 지 일 값이 우리가 요게, 요게 마이너스 삼이고 지 일이 삼이지. 지 일이 삼이니까 두 개 더해봐. 이렇게 더하면 플러스 삼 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없어지지? 그러니까 원래 식과 똑같아. 에프엑스, 지엑스만 남지. 이거를 뭘로 나눈 거야? 엑스 마이너스로 나눈 거지. 자, 그러면 결론은 여기 앞부분. 요것은 에프 프라임 일이고 요것은 지 프라임 일이지. 따라서 내가 쓸 수 있는 식은 에프 프라임 일 더하기 지 프라임 일 이렇게 쓸 수 있지. 자, 얘가 얼마라는 거야? 십이라는 거지. 십. 그럼 얘가 사니까 얘는 얼마야? 육이네. 다 구했네. 얘가 삼이고 얘가 육이지. 그럼 더하면 구가 되겠네. 됐지?